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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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다.
아, 아, 잠깐만, 나 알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알 것 같아요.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아, 진짜 잘 좀 합시다.
아우, 시끄러워. 티비 소리 너무 시끄럽다. 다꾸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응. 어? 펜이 없다. 펜 없다. 찍하는 거. 찍하는 거. 아.
펜 말이야, 펜. 펜 어딨어?
Hi.
펜 주세요, 펜. 뭐해? 그 아까 했어, 촬영. 아고. 누가, 뭐, Hi?
Hi.
아, 뭐, 뭐 하려고. 그 아까 했어. 이 핀 어디 갔냐고. 핀 어디 있어, 핀. 이, 이거 어디 있어, 이거. 이거.
이쁘네요.
손 시렵대요.
촌스럽다고요? 이쁜데?
손 딱 시려웁니다.
노트 꾸미시, 아니, 노트 꾸미시는 건가요?
이거 뭐 외국 사람이야? 노트요? 예. 다이어리 꾸미기요. 외국 분이 아닌가? 얼굴이 뭐 외국 사람. 아니, 신 펜이 어딨어?
어, 님이 인상하셨습니다.
펜이 어딨어? 그건 대, 펜이 어딨어?
비트펜.
아니, 이거 있잖아.
아, 빨리 타다가.
집게, 집게. 집게가 없어가지고요. 집게가 지금 어디 갔지? 집게 어딨어, 집게? 어, 집게가, 너 집게 있, 집게 있어, 집게? 아, 집게 어딨어, 집게?
엄마 봐봐.
아, 집게 여기 찍 해야 되는데.
이거를 잘라가지고.
집게가 지금 없어가지고. 집게 줘. 너가 하면 어떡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붙이는 거.
아, 집게 줘야지. 줘, 내가 할 거야, 줘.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붙이는 거.
이 자르는 거 이렇게 보여줘야 돼요. 여기 소리, 소리 듣잖아. 너 티비 소리 때문에 지금 안 들려. 에이에스엠알. 음, 이상한데.
<laughs>
그냥 갖다 붙이는. 아니, 지 펜이 어디, 이 집게 어딨어, 집게. 집게 줘. 너 집게라도 줘. 너 집게 어딨어? 내 집게 어딨어, 내 집게. 어, 이상하다. 어, 집게가 어디 갔지? 집게가 없어졌습니다, 지금. 내 집게가 어디 갔지? 그냥 해야 돼. 아, 집게 여기 있다. 내 거 하나도 없지. 음, 촌시렵네요. 근데 이거 스티커가 좀 그림이 조금 촌스러운데. 조금 이게 그림이 이상합니다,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 이건 뭐야? 이런 장, 이거 뭐, 누구야, 이거?
아, 그냥 사, 그냥 그리는.
이거 이상한데, 이건?
몰라?
조이.
배달됐다. 아, 음식 배달됐다. 중단해야 되겠다. 아이고, 지금 다 구하려고 했는데 음식이 지금 주문한 게, 주문한 음식이 와가지고 중지해야 되겠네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음식이 주문한 게 와가지고 먹어야 되겠네요. 나중에 밥 먹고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